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자전거 스티커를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바로 이 녀석이죠. 자, 이게 이제 중국에서 한 2주 정도 걸렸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는 럭셔리한 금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즘 금값이 상당히 올랐잖아요. 그래서 금색 스티커를 주문했습니다. 야매 도색하신 분들이 이 방법을 많이 쓰시는데 저는 도색 상태가 아주 좋아가지고 이제 포크 쪽에 붙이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요 놈이 이제 포크 쪽에 들어가는 놈 같고요. 요 놈이 이제 차체에다 붙이는 놈이고, 요 놈이 이제 차체 위 같은 데다가 붙이고, 이건 마크죠. 과연 어떤 모습이 나올까? 한번 같이 지켜봐 주시죠. 스티커 강력하게 준비하고요. 이 강력한 스티커를 버텨줄 발판을 준비하는데 우리 집 강아지 오줌통을 잠깐 빌렸습니다. 미안하다잉. 한 땀 한 땀 장인정신. 장인정신이 그 장인어른 정신이 아니고 장인정신이라고 있어요, 여러분. 사전 찾아보시면 뜻이 나와 있습니다. 피디님, 장인정신에 대해서 아시나요?
아니요.
공부 좀 더 열심히 하세요. 피디님, 저는 무슨 장인이 될 수 있을까요?
어른?
예? 이 비닐 재질이 상당히 딱딱하네요. 제가 그냥 카터칼로 쭉쭉 잘라도 되는데 왜 이렇게 가위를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피디님?
모르겠어요.
유튜브 방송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저도 그런 방식으로 붙여보겠습니다. 왜냐면 잘못 붙이면 짝퉁 같아 보이기 때문에. 자, 브레이크 라인을 기준으로 가운데 딱 센터 잡았고요. 브레이크 라인 기준 센터 잡았고요. 그대로 밑으로 떨어지게 라인 잡았습니다. 자, 그대로 내려갑니다. 어때요, 여러분? 깔끔하죠? 깔끔합니까?
네.
자, 뜯어내 볼게요. 자, 따라라라따 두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따라라라따 뚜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 피디님, 자전거가 살죠?
네.
훨씬 멋있어졌죠? 럭셔리하죠? 따라라라따. 자, 이제 반대쪽도 붙여줘야겠죠? 이제 구동계 반대쪽은 라인을 타고, 가운데 라인이죠? 구동계 반대쪽은 거꾸로 글씨가 들어가겠죠? 구동계 쪽 반대쪽은 글씨가 반대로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모든 자전거가 그런 식이에요. 오케이. 물론 여분의 테이프가 들어있긴 하지만 한치의 실패도 용납을 못합니다. 실패라느니 그냥 그대로 붙여버리겠죠? 자, 어때요? 괜찮아요?
네.
자, 다 붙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장인정신입니다. 장인정신. 자, 일단 붙였고요. 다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따라라라땅 또리라라 또 도도 도로로로 도로로로. 와우! 어때요? 영롱합니까? 아름답습니까? 럭셔리합니까? 깔쌈합니까? 따라라라따. 이제 자전거가 좀 질려서 타기 조금 자전거 기변병 그런 거 오시는 분들은 스티커 한 번씩 붙여주면 좋습니다. 자, 다음 스티커 들어갑니다. 헬멧이 아무래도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스티커를 뜯어냅니다. 스티커를 다 뜯어내주시고, 자, 끈끈이는 좀 살벌하게 뜯어냈습니다. 이제 스티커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스티커 붙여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가장 작은 아이가 있어요. 작은 아이를 잘라서 붙여주면 됩니다. 어우, 너무 많이 잘랐어요. 큰일 났어요. 이렇게. 딱이네요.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떨어졌고요. 자, 떼볼게요. 다라라라라. 와, 죽이네요. 그럼 이쪽 반대쪽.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잘 들어갔어요. 그럼 이제 MERIDA 헬멧이 된 겁니다. MERIDA 헬멧. 어때요? 이렇게 커스텀으로 제작해서 쓰시는 거예요. 비스트로와 MERIDA의 합작품 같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용하시고, 선글라스 안 쓸 때는 이렇게. 자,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알리에서 마인 형님이 보내주신 커스텀 자전거 제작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유용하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고 가세요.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See you later.